카이로의 거리 아래에서 이십육 톤의 동상이 등반 피라미드보다 나이가 들었습니다. 그것은 이집트에서 가장 위대한 통치자인 램시즈투를 존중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야기를 흔들고 있는 유일한 보물은 아닙니다. 석카러에 그려진 관에서 룩소르에 숨겨진 미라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발견은 수천 년 동안 묻힌 비밀을 나타냅니다. 모든 발견이 우리가 고대에 대해 알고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한 것을 다시 작성하는 세상에 몰입할 준비를 하십시오. 한 번 이집트의 동상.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카이로에 있는 마타이아, 메터, 지구의 조용한 거리가 갑자기 놀라운 발견의 중심이 됩니다. 이 번잡한 동네에서 고고학자들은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십육 톤의 거대한 석영 동상. 그것은 고대 이집트에서 가장 전설적인 통치자 중 하나인 페로 램시즈투를 대표한다고 믿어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떤 동상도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그것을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고고 학적 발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램시즈 엘 그란데이라고도 하는 램시즈투는 삼천 년 전에 나인틴 왕조에서 이집트를 통치했습니다. 그것은 왕일뿐만 아니라 시리아에서 누비아로 이집트의 영향을 확대한 강력한 인물이었다. 고대 도시 헬리오폴리스의 수세기 동안 묻힌 이 동상을 발견하면 우리에게 유산에 대한 새로운 비전이 제공됩니다. 그러나 이 걸작을 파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고학자들은 흉상, 머리, 크라운, 오른쪽 귀, 오른쪽 눈의 일부를 포함한 주요 조각을 회수했습니다. 이 유적은 고대 이집트의 가장 위대한 사원 중 하나인 램시즈투의 태양 사원 폐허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성전의 대부분이 수세기 전에 약탈되었지만 남아있는 것은 여전히 실제 역사적 보물입니다. 인정받는 이집트 학자 살리마이 크람 박사는 이 발견을 화려한 것으로 묘사했으며 이집트의 태양신의 신화를 이해하는 사이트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현재 전문가들은 동상을 계속 파고 복원합니다. 그것이 람세스투를 대표하는 것으로 확인되면 그레이트 이집트 박물관에 전시될 것이며 방문객들은 고대 이집트의 위대함에 밀접하게 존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집트는 여전히 많은 비밀을 모래 아래에 유지합니다. 두 번, 서카러 관의 보물. 서카러는 이미 조서의 비틀거리는 피라미드에 의해 유명하지만 지금은 다시 뉴스입니다.
고고학자들은 이백오십 개의 페인트 나무관, 백오십 개의 청동 조각상 및 많은 다른 유물을 인상적으로 발견했습니다. 이 보물은 기원전 오백 년경 이집트 후반부터 데이트를 했으며 고대의 삶과 죽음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알려줍니다. 카이로 외곽에 위치한 서카러는 이천십팔 년부터 발견의 핵심 지점이었습니다. 가장 최근의 발견 중에는 어누비스, 아이시스, 오사이리스 및 베스테트와 같은 이집트 신의 동상이 있습니다. 가장 매혹적인 대상 중 하나는 비틀거리는 피라미드 뒤에 있는 천재 건축가인 이모터프의 headless 동상입니다. 이것은 서카러가 이집트에서 가장 중요한 고고학 유적지 중 하나임을 확인합니다. 관은 인상적인 보존 상태에 있으며 여전히 미라, 부적 및 나무 상자를 포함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발견 중 하나는 이집트 카이로 박물관에서 분석되고 있으며 이집트의 영적 신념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고대 텍스트인 죽은 사망의 구절을 담을 수 있는 파피루스의 롤입니다. 다른 보물로는 뮤지컬 시스타, 여신 아이시스에 전념하는 의식에 사용되는 뮤지컬 시스터와 아이시스의 황금 조각상과 더 오래된 시기의 네프티즈가 있습니다. 화장품과 보석과 같은 일상적인 사용의 대상도 발견되었으며 이는 고대 이집트의 일상생활에 대한 독특한 비전을 제공합니다. 이 놀라운 작품들은 곧 그레이트 이집트 박물관에 전시될 것이며 방문객들은 그들의 아름다움과 역사에 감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카러는 여전히 많은 비밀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계시를 가진 유일한 사이트는 아닙니다. 룩소르에서 여덟 개의 미라와 많은 유물이 있는 무덤은 우리에게 잃어버린 시대의 삶, 죽음 및 신념에 대한 또 다른 매혹적인 이야기를 알려줍니다. 세 번, 룩소르의 숨겨진 무덤. 룩소르의 드라 아부엘나가가 디알에이 아부엘나거의 네크로폴리스의 조용한 모래에서 놀라움으로 가득 찬 무덤이 발견되었습니다. 왕의 유명한 계곡 근처에서 고고학자들은 장례식장에서 유저에트라는 사람의 사람에 속한 여덟 명의 미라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파라오가 아니라 약 삼천 년 전에 엑스브이아이아이아이 왕조에서 도시의 중요한 판사였습니다. 무덤은 역사적 보물의 진정한 가슴입니다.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녹색 및 노란색 색조로 장식된 관은 여전히 인상적인 아름다움을 유지합니다.
이 석관은 마치 마치 이야기를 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사망한 사람들의 얼굴에 조심스럽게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무덤 안에는 어세브티즈라는 천 개가 넘는 작은 조상이 있었습니다. 이 인형은 다른 삶을 여행할 때 영원한 조수로서 내세에서 고인을 돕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덤에는 T 형태의 구조가 있으며 열린 안뜰, 긴 복도, 복도 및 내부 챔버가 있습니다. 구 미터 깊이의 장례식에서 고고학자들은 탐험하지 않고 여전히 다른 카메라에서 더 많은 조각상과 가능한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칼리드 엘 언, 켈리드 엘이니 이집트 고대 유물 장관은 그 결과를 놀라게 했다. 엑스엑스아이 왕조 기간 동안 많은 무덤이 쇠약해졌을 때 일부 미라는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이 장소로 옮겨졌습니다. 다채로운 관와 복잡한 비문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죽음 후의 생명을 위해 가지고 있었던 깊은 존중을 반영하는 반면 어세브티는 그 너머에 대한 그들의 상세한 비전을 드러냅니다. 고고학자들이 계속 발굴함에 따라 여전히 봉인된 카메라에서 찾을 수 있는 것에 대한 기대가 커집니다. 이집트의 오래된 장례식 전통에 대한 더 많은 미라, 유물 또는 반응이 있습니까? 유저에트의 무덤을 발견한 것은 이집트인들의 사망자와 고대의 죽음을 둘러싼 복잡한 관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번호 사. 신성한 동물 미라. 기저의 네크라폴리스는 고대 이집트의 영적 신념을 드러내는 동물과 조각상의 미라 모음인 매혹적인 발견으로 다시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코브라, 조류, 악어, 심지어 미라 딱정벌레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단순한 보존 동물이 아니었다. 이집트인들에게 그들은 신성하고 신들의 살아있는 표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악어의 세 조각상이 주목을 받았으며 각각 미라가 있는 악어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인상적인 작품은 폭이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거대한 딱정벌레 형태의 유물이었습니다. 아마도 이집트에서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딱정벌레는 이집트 문화의 르네상스와 보호를 상징했으며 이 발견은 영적 실천에서의 곤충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미라의 전문가인 살리마 이크람, 썰리마 이크럼 박사에 따르면 이집트인들은 두 가지 주요 이유, 즉 신들과 신성한 제물로 동물을 미라화했습니다.
동물 미라는 단순한 동상이나 조각보다 훨씬 강력한 제물이라고 믿어졌습니다. 여전히 흥미진진한 연구원들 중 하나는 사자 미라의 부족입니다. 이집트 문화에서의 고양이는 힘과 보호를 상징했습니다. 바로는 그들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 그들을 사냥했고 그들의 이미지는 예술과 신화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그러나 미라 라이온스는 매우 레어합니다. Animal Mammal Research Project의 카니 로어드와 같은 전문가들은 이 희귀성의 이유를 계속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발견은 우리에게 고대 이집트에서 가장 작은 생물조차도 신성과 관련이 있는 독특한 삶의 측면을 보여줍니다. 번호 시커메트 동상. 여신 시커메트는 고대 이집트의 가장 충격적인 상징 중 하나입니다. 여성의 몸과 사자의 머리로 힘, 보호 및 신성한 분노를 나타냅니다. 그의 이름은 강력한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 머리에 태양 디스크로 표현되어 태양의 신인 라와 연결됩니다. 엑스브이아이아이아이 왕조에서 페로 아머노테프 삼의 통치 기간 동안 칠백삼십 개 이상의 시커메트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둡고 저항력 있는 돌인 그레너다이오라이트에 새겨진 이 조각품은 이집트 공예품의 진정한 걸작입니다. 그의 가발 가닥에서 손목의 팔찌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부 사항은 당시 조각가들의 놀라운 재능을 보여줍니다. 왜 그렇게 많은 조각상? 프랑스 이집트 학자 진 요야트는 그들이 시커메트의 파괴적인 성격을 진정시키고 그의 힘을 긍정적으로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의식의 일부라고 믿었습니다. 수백 개의 조각상을 조각하는 데 필요한 시간, 자원 및 기술은 아머노테프 삼가의 치열한 여신에게 준 엄청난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수세기에 걸쳐 이 조각상들은 매혹적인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로 에이커네이턴이 이집트의 종교적 전통을 바꾸려고 했을 때 어마어너의 시대에 아머노테프 삼라는 이름의 많은 비문이 제거되었습니다. 나중에 일부 조각상은 녹음, 새로운 장소로 옮겨졌거나 심지어 마무리 없이 떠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적 중요성은 그대로 남아있었고 세크메트의 이중 측면을 상징합니다. 파괴적이고 보호적입니다. 오늘날 시커메트 조각상은 카이로에서 뉴욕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박물관과 고고학 유적지에서 발견됩니다.
각각은 신들이 인간 사이에서 믿어지고 그들에게 헌신이 삶의 각 측면을 형성하는 시대와 강력한 연관성입니다. 완전성에 대해 세련되거나 미완성이 남아있든 이 조각들은 계속해서 놀랍고 영감을 받아 고대 이집트의 예술, 영성 및 유산을 상기시켜줍니다. 여섯 번 서카러의 세레페움. 그것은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가장 흥미롭고 수수께끼의 복합체 중 하나입니다. 광대한 서카러 네크라폴리스에 위치한 이 지하단지는 인상적인 장례식장과 수수께끼의 구조로 구별됩니다. 세라피움은 주로 거대한 검은 색화강암 사어카퍼자이를 수용하는 지하실로 유명합니다. 이 석관 중 일부의 무게는 최대 칠십 톤이며 뛰어난 공예품과 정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창조에 사용되는 기술과 도구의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현대 기술조차도 그러한 업적을 복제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조각하고 배치된 정확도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세레페움의 원래 목적은 고고학자와 학자들 사이의 논쟁의 대상이었다. 그것은 이집트 종교에서 존경받는 거룩한 황소의 유고를 수용하기 위해 지어졌다고 믿어집니다. 이 황소는 터 하나님의 화신으로 간주되었으며 사망 후 파라오와 비슷한 장례식을 받았습니다. 세라피움은 그의 마지막 거주지, 그의 신성에 합당한 영원한 휴식의 장소로 봉사했습니다. 이 단지는 십구 세기의 이집트 학자 오거스트 메리에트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그는 카메라와 사어카퍼자이의 규모와 상태에 매료되었습니다. 수년에 걸쳐 발굴은 수백 미터 지하에 확장되는 광범위한 터널과 카메라 네트워크를 보여주었으며 모두 전문가들을 놀라게 하는 수준의 정교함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장례식 기능 외에도 세레페움이 설계와 건설을 제한하는 명백한 고급 기술에 따라 다른 목적을 가질 수 있다고 제안했다. 더 투기적인 이론은 과학계에서 이러한 아이디어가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에너지 생성 또는 저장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어떻게 그러한 세부 수준과 정확성으로 이러한 구조를 만들었습니까? 이 질문은 그 기원에 대한 지속적인 논쟁을 일으켰습니다. 이 상자는 단순한 석재관이 아닙니다. 각각은 단일 화강암 블록으로 만들어졌으며 매우 단단하고 어려운 재료는 작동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일부는 덮개가 포함된 무게가 최대 칠십 톤이며 조각된 것의 원래 화강암 블록은 아마도 이백 톤을 초과했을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정교함의 정밀도입니다. 모서리는 완벽하게 정사각형이며 표면은 매끄럽기 때문에 정밀도 측면에서 현대 기계와 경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수준의 정확성, 특히 수천 년 동안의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진보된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이 상자의 내부는 똑같이 인상적입니다. 그들의 외관은 이미 주목할 만하지만 내부의 완벽함은 훨씬 더 믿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도구를 고려할 때 어떻게 이 거대한 화강암 블록을 그러한 정밀하게 비우셨습니까? 일반적으로 이집트인들의 긴 한구리 도구로는 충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벽의 균일한 두께는 정교한 측정 기술의 사용을 시사하며 그 시간으로 매우 발전했습니다. 이 상자의 균일성은 다른 이집트 장치와 비교하지 않으므로 더 많은 질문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화강암 블록을 비우기 위해서는 엄청난 양의 작업뿐만 아니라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석재 절단 기술에 대한 고급 지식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구리 도구에 주로 초점을 맞춘 기존의 설명은 이들 구조의 현저한 정밀도와 비교할 때 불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집트인들은 어떻게 그러한 수준의 완전성을 달성했습니까? 일부 이론은 건축업자가 오늘날 우리가 모르는 고급 도구 또는 기계에 접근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연구원들은 고속훈련, 다이아몬드 팁이 있는 산 또는 기타 정교한 장비의 사용에 대해 추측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고급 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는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이 화강암 상자에 의해 제시된 증거는 계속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에는 그 목적의 문제가 추가됩니다. 전통적으로 그들이 신성한 황소의 석관이라고 믿지만 간단한 매장에 대한 특별한 정교함은 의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은 아마도 에너지 조작이나 알려지지 않은 과학적 과정과 관련하여 더 복잡한 기능을 가질 수 있었습니까? 이 질문은 여전히 답이 없으며 현대 연구자들에게 계속 흥미를 느낍니다. 이 거대한 상자의 운송조차도 엔지니어링 과제를 나타냅니다. 좁고 구불구불한 세라피움의 지하 터널은 칠십 톤의 구조물을 특별한 업적으로 만들었으며 이는 엔지니어링 및 운송에 대한 고급 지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터널에는 햇불이나 타는 자국의 가시 징후가 없습니다.
이 공간은 그러한 거대한 물체를 움직이는 동안 어떻게 밝혔습니까? 이 모든 신비에도 불구하고 전통 고고학자들은 세레페온 박스의 정밀성과 공예가 이집트 채석장의 능력과 인내에 기인합니다. 그들은 세대에 걸쳐 이집트인들이 자신의 기술을 완성하여 고급 기술보다는 헌신을 통해 놀라운 정밀도를 달성했다고 주장합니다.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이론의 비평가들은 이 상자가 생성된 시점에 정교한 기계나 도구의 존재를 지원하는 구체적인 증거가 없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이집트 전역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발견됨에 따라 질문이 배가 됩니다. 전국에는 거대한 화강암 상자의 비슷한 예가 있으며 모두 동일한 수준의 정밀도와 공예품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고대 이집트 연구에서 전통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보다 훨씬 더 발전된 잊혀진 기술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카이로 박물관의 예는 그 과정의 오류로 인해 버려진 각도의 불규칙한 컷을 보여줍니다. 이 오류는 매우 고급 절단 방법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화강암 컷의 깊이는 전통적인 구리끌로 달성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관찰된 정밀도는 화강암을 빠르고 정확하게 절단할 수 있는 원형산 또는 유사한 도구의 사용을 시사합니다. 전통적인 이론은 이집트인들이 천천히 구리산을 사용하여 화강암을 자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기술을 복제하려는 현대의 시도는 절단 속도가 시간당 사 밀리미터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속도로 고대 장인들이 오류에서 볼 수 있는 중대한 편차를 수정하지 않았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컷의 정밀도는 일반적으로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기인한 것 이상의 고급 기계의 사용을 시사합니다. 이집트 전역에서 이 화강암 상자의 증거는 계속해서 전통적인 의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객체에서 명백한 정밀, 공예 및 기술은 우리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졌음을 시사합니다. 번호 칠.
Carnero Cabezas Collection.
이천이십삼 년 초 이집트 남부의 아비도스, 어바이더스에 있는 램스, 램시즈 아이의 사원에서 발굴에서 뉴욕대학교, University of New York의 구세계 연구연구소, University of the New York의 팀은 여러 다른 동물 유물과 함께 관구시대와 함께 최소 이천 개의 미라 미라 머리를 발견했다.
이 발견은 이천 년 이상을 포괄하는 기간 동안 사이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미라 램헤드는 봉헌 제물로 믿어졌으며 그의 사망 후 약 천 년이 지난 램스에 대한 지속적인 경건을 나타냅니다. 이 팀은 또한 오래된 왕국의 여섯 번째 왕조에서 날짜가 약 오 미터의 벽이 있는 훌륭한 구개 구조와 여러 조각상, 파피리, 오래된 나무, 가죽 의류 및 신발의 유적입니다. 서하그 정부에 위치한 어바이더스는 이집트의 중요한 고고 학적 유적지로 초기 이집트 왕족의 괴물로 봉사하고 오시리스 숭배를 위한 순례 센터입니다. 최근의 발견은 램시즈 사원을 건설하기 전에 어바이더스의 오래된 풍경의 비전을 회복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번호 팔. 캐노포스 선박. 이집트인의 미라화 과정은 주요 기관의 추출로 구성된 후 별도의 미라화 과정을 수행했습니다. 그 후 그들은 미라 옆에 이용할 수 있는 특수 컨테이너에 저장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집트의 역사 전반에 걸쳐 일정한 캐노포스 선박을 언급하며 오늘날 그들은 고고학자들에게 귀중한 정보의 원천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들은 과정이 발견된 이후 평평한 슬랩으로 닫혔지만 새로운 제국의 시작 부분에서 한도는 고인과 다른 동물의 머리 모양을 얻었습니다. 수세기 후 이 다른 꽃병의 머리는 그들이 가지고 다니는 장기를 보호했습니다. 또한 그것은 다른 신의 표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해피는 인간의 머리를 가졌고 간을 유지했고 임제티는 버법인 머리를 가졌고 폐를 구했습니다. 도어묘테프는 잭 모양의 뚜껑이 있는 위를 포함합니다. 컨테이너는 아이시스, 네프티즈, 셀키스 및 네프시즈와 같은 정식 여신에 의해 무덤으로 보호되었으며 의식이 보낸 대로 추기경 중 하나를 향해 지향해야 합니다. 이 고대 문화에는 그들이 잘 지키지 않으면 고인이 다른 삶에서 재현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